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.
야! 간신히 피했네.
근데 하필 저기에 칼을 맞다니. 제 빤스도 안 입었네. 얼레 꼴레.
여포랑 초선 누나를 찾다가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만나다니.
도혜야, 무사했구나. 다행이야. 혹시 도혜 너 치우는 만났었니? 치우는 잘 지내고 있을까? 저번에 한번 만났을 때 되게 씩씩해 보였어. 아픈 데는 없겠지?
이 상황에서도 나보다 치우를 더 걱정하는 거냐?
도혜야, 치우는 못 만난 거야?
오랜만에 만난 나한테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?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는 거지? 지금은 전쟁 중이라 그런 걸 신경 쓸 틈이 없어.
성하님! 네 이놈! 성하님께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?
아니에요. 그런 게 아니에요.
내 왼쪽 어깨를 노리는 궤도로군. 그렇다면 오른쪽으로 피해서
아니,
옆구리를 치면 들고 있던 칼을 놓친다.
으아!
그리고 그 칼을 내가 빼앗으면 움직이지 마!
도혜, 저 애가 진짜 도혜가 맞아?
살려주세요.
도혜야, 무섭게 왜 그래? 그 칼 치워!
가까이 오지 마! 여포를 공격한 건 분명 조조. 너는 조조와 같은 편인 듯한데 그렇다면 우린 서로 적이잖아.
적이라고? 그렇지 않아. 우린...
이봐, 대체 무슨 일이야? 아니, 넌 누구냐? 살았다.
진짜! 다음에 만날 땐 성아 너도 가만두지 않겠어!
그럴 수가... 도혜야, 잠깐만! 도혜야! 도혜야!
바보, 바보. 성하가 나를 죽이라고 할 리 없잖아. 그런데도 난 성하에게 심하게 대했어. 난 정말 바보야.
오, 신사님!
도해야, 시간이 없어. 우선 이곳을 빠져나가자.
누가 쫓아오면 내가 막을 테니 다들 어서 도망쳐!
잠시만요. 근데 어디로 도망을 가는 거죠?
글쎄.
유비에게 가는 것이 어떨까요? 유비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못 본 척하는 사람이 아니니. 고순과 장로에게도 제가 따로 연락을 하겠습니다.
아, 알았다. 유비에게 가자! 절대로 안 됩니다!
형님, 저도 반대합니다. 여포는 길러준 양아버지를 버리고 동탁에게 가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이번엔 동탁까지 죽이고 그놈을 받아준다면 언젠가 저희도 배신할 것입니다.
우와, 말씀이 없는 관우 아저씨가 저 정도이시면...
유비님.